자, 그럼 여러분, 보라매 짐의 흥미찾기 프로젝트 그 대망의 첫 맵 나인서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나 뭐하냐? 아이씨, 위로 올라가야지. 아이씨. 아, 저 위에 갖다 박는 거 존나 어이없어 저거. 아니 왜 자꾸 여기. 아니 진짜 씨벌가. 아니 왜 이래 진짜. 몇 번째야 씨. 아, 깨요 깨. 무조건 깨. 야, 최소 8시 전엔 깨. 최소. 진짜 8시 전에 못 깬다. 집에 접을게요 진짜. 아직 괜찮아 아직. 이게 진짜 막트. 야, 이제 딱 8시 1분 됐다. 아씨. 집에 접겠습니다. 집에 접을게요. 아휴, 집에 그동안 재밌었다. 잘 가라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오늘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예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, 저는 신입 스트리머 초록매입니다. 초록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신입 스트리머 초록매입니다. 아유, 오늘 할 게임은요. 예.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 지오메트리 대시라는 게임이거든요. 아, 이 게임 진짜 재밌더라고. 한번 여러분 같이 해볼까요? 보도록 할까요? 네. 저는 오늘 처음 깰 맵을 나인서클이란 맵을 한번 준비해봤거든요. 나인서클이란 게임. 이 맵 제가 한번 해봤는데 어휴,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깨려고요. 예, 오늘 첫 데몬을 나인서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네.
아, 깼다. 아우, 씨. 아유, 드디어. 아우, 이 맵 진짜 열받게 하네, 사람. 이 힐링하려다가 흥미 찾으려다가 흥미 잃을 뻔했네. 아유, GG. 레이 나루. <laughs> 아니, 첫 열자마자 코멘트가 레이 나루냐? 어? 몇 어템이죠? 한번 세봅시다. 752. 왜 이렇게 많이 했어? 752. 752 플러스 세보세요. 592. 뭐야, 벌써 1000원 넘었네. 81. 몇이에요? 5 8 9 17에 2 7 5 10 1425네. 아씨. 아, 생각보다 많이 들었네. 아씨, 생각보다 많이 들었다 진짜. 0.17 보라매라고? 아, 그래도 오늘 깼네요. 났어. 여러분, 짐의 흥미찾기 프로젝트 1일차 나인서클 클리어. 다음 맵 기대해주세요.
We'll all be free. Someday we'll live as one family.